이제 오늘 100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어떤 글인지 한번 우리 독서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문장은 첫 번째 문장은 몇 형식일까요? 몇 형식일까요? 여러분, 뭐뭐다라고 상상해보자 그랬습니다. 명령문은요, 주어 생략된 거죠. you가, 그죠? 상상하다, 타동사네요. 그죠? 뭐뭐를 상상하다. 이 명접 that이 나왔죠. 여러분, 명접 that은 뭐뭐하다는 것, 이로 해석이 되지만 또 뭐뭐하다고도 돼요. 그녀는 친절하다, 친절하다는 것을 안다. 그녀가 친절하다고, 나는 말해, 나는 알아. 그녀는 친절하다고, 그녀는 친절하다. 이게 이제 명접 that을 이렇게 해석한 거야. 알겠죠? 자, 이 that 이하가 이제 어떤 문장이 왔나 한번 봐볼 텐데 말이죠. 자, 보자. Your battery is, your body, 너 몸은 배터리입니다. and 병렬 구조되면서, 자, 이 and가 뭘 연결하고 있을까요? 이 and 이하가. 자, 보세요. That 이하 명접 이하에다가 and 등위접사, 이 and는 단어 단어 구구 절절을 연결할 수 있는 건데 절절을 두 개 연결했습니다. 자, 여기 주어동사 하나 문장이고요. 그 다음에 the be the be 표현법이 있는 거 있죠? 이 전체를 연결한 거예요. 이 and라는 접속사가 말이죠. 자, 여러분 피자책 59강인데요. 여길 봐보면 the be the be 표현법이 있거든요. 자, 이거는 특이한 거예요. 왜냐면 주어 동사 두 문장을 연결하는데요. 주어 동사 두 문장을 연결하는데 접속사 같은 거, 관계사 같은 거 쓰지 않고 두 문장을 연결할 수 있는 특이한 표현법이에요. 콤마로 대신한다는 거죠. 이 앞에는 자, 원인이 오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뒤에는 이제 결과가 내용이 오는 건데 더 뭐하면 할수록, 자, 정관사 쓰고 비교급 쓰고 또 정관사 쓰고 비교급 써서 표현하는 방법인데 이런 것들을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꺼내는 겁니다. SCO 부사어를 앞으로 강조하기 위해서 빼는다고 그랬습니다. 자, 여기인데 요 두 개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봐보면 the 비교급이 세 개가 있는 문장. 우리 이제 지금 우리가 이제 봐야 될 지문에 요게 이제 이런 게 나옵니다. 자, 이런 거예요. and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뭐냐면 여기까지 끊어지는 거예요. 요게 이제 원인이 두 개인 거고요. 더 뭐하면 할수록, 더 뭐하면 할수록, 자, 결국 이제 결과 하나예요. 더 뭐뭐하다. 원인이 두 개, 결과 하나고요. 그 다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and가 요 뒤에 있는데 요 두 개가 이제 앞에가 이제 원인이 되고요. 요 두 개가 이제 결과가 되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이제 100번 지문을 보게 되면요. 요 이제 앞에 that 뒤하에 이제 완벽한 문장 하나 썼고요. 네 몸이 배터리라고 한번 상상해 보라는 얘기야. 배터리. 알겠죠? 그리고 and 하고서 이제 the be the be를 두 개 연결해서요. 콤마로 the be 이제 이런 것 중에 이런 걸 강조하는 거라고 그랬죠? 볼까요? 자, 이 배터리가 저장한다. 타동사 목적어. 알겠죠? 이게 목적어요. 더 많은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단 말이에요. 알겠죠?
배터리가 더 많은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어. 그러면 이게 원인이고요. 그러면 더 more, 아, 얘가 이제 목적어고요. 너는 할 수 있을 것이다. have 얘를 동사로 볼게요. 자, 하루 안에 더 많은 에너지를 가질 거야. 자, 여러분, 배터리가 이만큼 있는데 가정해보자고. 네 몸이 배터리야. 알겠죠? 그 다음에 이 배터리가 더 많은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어. 만약 이만큼을 저장할 수 있다고 하면 다 저장할 수 있다면 우리는 뭐 하루에 이만큼의 힘을 다 쓸 수 있는 거죠. 만약에 너의 배터리가 요만큼을 저장할 수 있다고 봐. 요만큼, 요만큼 조금만 해네요. 그냥 요만큼을 저장할 수 있으면 요만큼밖에 힘을 못 쓰겠죠. 만약에 요만큼만 저장할 수밖에 없다면 힘을 더 쓸 양이 적어지겠죠. 그죠? 이랬습니까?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 배터리가 더 많은 에너지를 저장할수록 더 너는 뭐 할 수 있다? 하루에 더 많은 에너지를 가질 수 있을 겁니다. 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죠? 명접 that 이하가 끝까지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imagine 타동사고 that 이하가 전체가 목적어 자리로서 3형식 문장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좀 문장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는데, 자, 이 문장은 몇 형식일까요? 자, 봅니다. 여러분, 여기에 지금 여러분이 잠잘 때 이렇게 돼 있는데요. 자, every night, 매일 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명사가 아니라 이제 부사처럼 사용한 겁니다. 매일 밤. 그 다음에 얘를 갖다 부사 접사로 쓴 거죠. 너가 잠잘 때에 부사절입니다. 이 배터리는 be p.p. 수동이네요. 충전, 재충전돼, 차지가 충전하잖아. recharge는 재충전되어집니다. 오늘 밤 내가 이만큼 배터리, 나는 배터리가 용량이 이만큼 되는데 내가 오늘 배터리를 많이 썼어요. 그래서 잠잘 때 배터리가 다시 충전된다고. 그런데 말입니다. As, as 표현법을 우리가 또 알아야 되죠. 자, B만큼 그렇게 A한 요 자리에 뭐가 온다고 그랬습니까? 명사도 오고 형용사도 오고 부사도 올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자, 다시 B만큼 그렇게 A한 요 자리에 명형부가 다 올 수 있습니다. 해서 B만큼 그렇게 A한인데 이거 봐보면 여기 충전되어지는데요. 1000명 많은 에너지로 충전되어지는 거죠. 그죠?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에다가 뭘 또 쓴 거예요? 그래요. As, as를 쓴 거예요. 그래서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왔는데 그 as, as를 또 여기다 이렇게 쓴 거란 말이야. 두 번째 as가 뭐야? 뭐뭐만큼. 알겠죠? 그래서 여기 as, as 사이에 명사가 왔다고 보면 됩니다. 자, 너가 뭐 한다? 쓴다. 뭐 during 이전에라는 얘기, 이전 날, 그러니까 전날 동안에 전치사, 전날 동안에 너가 썼던 것만큼 많은 에너지를 로 충전될 수 있습니다. 이만큼의 배터리가 내가 충전돼 있었는데 오늘 내가 다 썼단 말이야. 그러면 내 그 다음날 충전지 밤 자기 전에 이렇게 비어 있었을 텐데 또 이만큼이 또 충전될 수 있는 거겠죠. 그죠? 충전될 수 있는 거겠죠. 자, 그 얘기입니다. 잠잘 때 이만큼 충전될 수 있는 거예요. 자, 칠판 잠깐 지우겠습니다.
자, 이 문장 보겠습니다. 만약에 너가 부사접사 원해요. 뭘 원해요? 자, 갖기를 원해요. 많은 에너지를 내일. 그러니까 내일 많은 힘을 쓰고 싶단 말이야. 그러면 내 충전기 이만큼인데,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하면 되죠? You need, 너는 필요가 있어요. 뭘 필요가 있어요? 타동사 목적어 자리입니다. to부정사 spend. 많은 에너지를. 지금 내가 예를 들어서 요만큼, 충전이 오늘 활동을 요만큼밖에 안 했어. 그래서 내가 에너지 요만큼 있어. 그런데 내일 나는 어떻게 할 거야? 내일 많은 에너지를 써야 돼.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러분은 이거를 다 써야죠. 이거를 써서 비워둬야지 새로운 에너지가 충전될 거 아닙니까? 이해됐나요? 내일 많은 에너지 쓰고 싶어? 그럼 오늘 많은 에너지를 써야지. 이해됐어요? 오케이. 자, 그래서 부사절 끝나고요. 자, 역시 주어, 타동사, 목적어 자리, to부정사, 목적어 자리에서 삼형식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볼게요. 자, 우리의 뇌는요, 우리의 뇌는 consume하면 소비하다, 사용하다, 쓰다라는 얘기입니다. 소비한다는 얘기입니다. 단지 only 20%, 우리의 에너지의 20%를 사용합니다. 자, so가 뭐야? 이게 등위 접사죠. 그죠? 자, 그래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소비함으로, 요게 이제 so를 이렇게 해석한 거죠. 그죠? 그래서 자, 그 다음에 it is a must. 여러분, 관사가 나왔다는 얘기는 얘가 명사는 이거 조동사 뭐뭐 해야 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얘는 명사로서 절대 꼭 필요한 것, 꼭 해야 하는 것 이런 뜻입니다. 자, 그것은 뭐다? must. 절대로 해야 되는 것이다. 요 it이 뭐야? 그냥 주어가 아니라 가짜 주어고요. 요 to부정사 이하가 진짜 주어가 되겠네요. 여러분, ment 끝나면 주로 명사형 어미지만 얘는 명사도 되고 동사도 됩니다. supplement 하면 뭐야? 그렇죠. 보충하다 뜻입니다. to부정사 얘가 명사용법으로 요 주어 자리 있었던 건데 뒤로 뺀 거죠. 뒤로서. 자, 보충하는 거 뭘 보충하느냐? 타모 너의 생각 활동, 생각 활동을 예를 들어 공부를 해. 그럼 생각하는 거잖아. 그죠? 생각 활동을 보충해. 뭐로? 뭐로? With walking and exercise. 자, 걷기와 운동으로 사고 활동을 뭐 한다는 거야? 뭐 한다는 거야? 보충한다. 이것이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보자. 너가 오늘 에너지에 내일 많은 에너지를 쓸 거란 말이야. 내가 필요한 에너지가 이만큼이야. 근데 네가 오늘 공부하냐고 뭐 쓰고서 요만큼 공부하냐고 쓴 거예요. 그리고서 남은 게 이거야. 그러면 내일 필요한 에너지는 이만큼이야. 그럼 너는 어떻게 하면 돼요? 요만큼 남았던 에너지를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거를 어떻게 하면 돼요? 그래요. 걷기나 운동 같은 걸 해서 이 에너지를 써버린다고. 그래야지 잠잘 때 다 비어 있다가 이만큼이 충전되어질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사고 활동을 이런 거로 supplement 보충한단 말이야. 알겠죠? 그만큼 비워낸다는 얘기죠. 이랬어요? 만만치 않습니다. 자, 그런데 보니까 that이 나왔습니다. 자, spend 많은 에너지를 쓴다라는 얘기인데 여기 이제 불완전하죠. 관계대명사, 예, 꾸며주겠네요. 그죠? 주격 관계대명사 보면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는 이 는은 주격 조사가 아니라 걷기와 운동을 꾸며주는 관계대명사, 형용사 절을 이렇게 앞에다 썼습니다. 그죠? 오케이. 자, 칠판 지우고요. 그 다음에 so that이 나왔는데 여러분 so that은 부사접사죠. 자, 뭐뭐 하기 위해서 혹은 그래서 뭐뭐 하다 뭐 이렇게 해석될 수 있는데 여기서 보면 사고 활동을 보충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고 반드시 해야 되는 것, 이거 must가 이렇게 해석한 거예요. 그러면 자, 여기서는 그 뭐 그래서 정도라고 이제 해석했다고 보면 되겠네요. 그죠? 여러분의 배터리, 내적 배터리, 내부 배터리는 갖게 돼요. 뭐를? 더 많은 에너지를 내일 말이죠. 당연한 얘기입니다. 이랬죠? 오케이, 계속 가볼게요. 여러분의 몸은요, 저장할 수 있어요. 타동사입니다. 뭐뭐를 저장하다, 많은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어요. As, as 또 나왔습니다. As, as 사이에, as 사이에 명형 보는데 여기서는 지금 명사가 온 꼴입니다. 그래서 지금 목적어 자리에 명사 왔습니다. 자, 너가 필요한 만큼 많은 에너지를 네 몸은 저장할 수 있죠. 자, 그럼 뭐 하기 위한 거? 이 for 전치사입니다. 생각하기 위한 거, 운동하고 움직이고, 그죠? 그 다음에 운동을 하는 것, 그죠? 이런 것을 위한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됐죠? 자, 그냥 가볼게요. 여기에 보니까 이제 the be the 표현법이 뭐가 나요? 세 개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 and가 있고요. 요 앞에가 이제 원인이고요. 요게 이제 두 개가 결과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이 the be the be는 SCO 부사어들을 강조한다고 그랬고요. C에는 두 가지 SC가 있고 OC가 있는 겁니다. 그죠? 자, 뭘 강조했나 봐볼까요? 자, 너가 아, 뭐뭐이다. 오늘은 부사고요. 자, 활동적이죠. SC. 너가 오늘 되게 운동 혹은 힘을 많이 썼어. 알겠죠? 그러면 그럴수록 원인입니다. 그러면 내가 원래 충전된 게 이만큼인데 내가 많이 썼다는 얘기는 뭐 예를 들어 뭐 요만큼밖에 에너지가 안 남아있고 다 활동을 뭐 공부도 하고 운동도 하고 많이 썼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게 원인이고요. 그럼 어떤 결과가 발생을 하느냐? 자, 너가 씁니다. 너가, 알겠어요? 너가 써. 자, 더 많은 에너지를, 알겠어요? 오늘 더 많은 에너지. 그죠? 활동적이었다는 얘기는 뭐야? 우리 오늘 많은 에너지를 쓴 거잖아. 그리고 and 병렬 구조로 두 개 연결했습니다. 더 많은 에너지를 너는 뭐야? 갖게 될 겁니다. 자, have to, 여러분, 아니다. have to가 뭐뭐 해야 한다구나. 잠깐만. 잘못됐습니다. have가 타동사고요. 얘가 에너지가 목적어고 얘 to부정사가 요 목적어였던 에너지를 꾸며주던 거야. 알겠죠? 내일 태울 더 많은 에너지를 넌 갖게 될 거야. 지금 요만큼 빼고 다 썼잖아. 그럼 우리 잠자는 동안 어떻게 이만큼 에너지가 또 채워질 거 아닙니까? 그럼 이만큼 에너지를 내일 쓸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오케이. 자, 그래서 보면 내일 소모할 리을 보이죠? 이 내일 to burn, 이 to burn을 갖다 소비하다라고 쓴 거예요. 소비할 에너지를 더 많이 갖게 될 거예요. 그래서 목적어 자리에 있던 에너지를 앞으로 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칠판 지울게요. 자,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 뭐라고 하냐? 신체 활동, 신체 활동이라는 거, physical 뭐 activity 이런 거 없는데요, 선생님? 얘를 exercising을 이렇게 해석한 겁니다. 은 주어죠. 줍니다. 줍니다. 뭐 너에게 더 많은 에너지를 줘요. 그래 많이 움직이고 에너지를 쓰면 에너지가 많이 생긴단 말이야. 그죠? And 주고 이 go가 and네요. 그죠? 그 다음에 keep A from 이거 너무 중요한 거죠. A가 뭐 하려고 하는 걸 못하게 막다는 얘기 알겠죠? 예, 그러니까 주어가 하는 행위죠. 주어는 막어요. A가 B 하지 못하게 막습니다. 자, keep A from입니다. 자, 그 exercise, 신체 활동, 운동은 뭐 하는 거야? 너가 뭐 하는 걸? Exhaust는 지치게 하다라는 동사인데 PP가 됐습니다. 과거분사요. 소진되고 지쳤다고 느끼는 것을 못하게 막아요. 즉 무슨 얘기입니까? 운동을 많이 하면 에너지를 많이 쓰면 그 다음날 에너지가 많이 충전되니까, 그죠? 이랬죠? 아, exercising은 너가 지친다고 느끼게 만들지 않는단 말이야. 오케이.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